우주에서는 전혀 스케일이 다른 존재에 유사한 구조가 나타날 수 있다. 예를 들어 나선 은하와 달팽이에 나타나는 나선형 모양, 천둥과 정맥이 그리는 프랙탈 구조 등이다. 사실 우주와 뇌에 구조적 공통점이 있다고 한다. 과학뉴스 미디어, science 얼럿, 11월 17일자가 보도했다. 은하에는 클러스터 및 필라멘트라는 실로 수억 광년에 걸친 거대한 구조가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하지만 그 복잡하고 거대한 구조를 시각화한 그림을 보면 그것은 놀랍게도 뇌의 신경 네트워크를 닮아 있다. 뇌와 우주는 그 크기를 단순하게 계산하더라도 27자리가 다르다. 스케일이 너무 다른 두 구조물이지만 이탈리아 볼로냐 대학의 천체 물리학자 프랑코 바차시와 이탈리아 베로나 대학 뇌신경외과 알베르토 페레티는 그 구조적인 유사성이 단순히 겉보기에 불과한지 여부를 검증해보기로 했다. 지난 16일 전문지 프런티어즈 인 피직스에 게재된 논문에 따르면 뇌와 우주에서는 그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는 물리적 프로세스는 매우 다르지만 비슷한 수준으로 복잡하고 자기 조직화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. 연구의 첫 번째 단계는 뇌와 우주에 얼마나 공통점이 있는지 찾는 것이었다. 공통점은 차례차례로 발견됐다. 1. 인간의 소뇌에는 약 690억 개의 뉴런이 존재하고 우주는 관측 가능한 범위에 1000억 개 이상의 은하가 존재한다. 2. 개별 뉴런이 링크를 만들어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있는 것처럼 은하도 필라멘트를 통해 서로 연결되어 있다. 3. 뉴런 사이, 은하 간에 교환되는 정보와 에너지는 전체 시스템의 총 질량, 총 에너지의 25%이다. 4. 뇌는 약 77%가 물이지만 우주의 약 72%는 암흑에너지였다. 등이다. 공통점을 밝혀낸 다음 단계는 이미지에 따라 두 가지 구조의 정량적인 비교이다. 소뇌의 슬라이스 표본을 다양한 배율로 촬영하여 우주의 네트워크 구조를 시뮬레이션한 것과 비교한 것이다. 두 개의 구조는 그 규모가 압도적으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물질 밀도의 분포와 각 노드, 개별 뉴런과 은하에 연결된 링크의 수 등 다양한 공통점을 가지는 것이 밝혀졌다. 또한 양자의 구조도 중앙이 되는 노드의 주변에 클러스터를 만드는 경향이 있었다. 더욱 흥미로운 것은 그 기억 용량까지도 비슷했다는 것이다. 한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의 기억 용량은 약 2.5 페타바이트이고 우주의 복잡성을 기록하기 위해 필요한 기억 용량은 약 4.3 페타바이트라고 한다. 크기로 말하면 27자리나 다른 뇌와 우주이지만 인간의 뇌와 같은 정도의 저장 용량을 가진 컴퓨터만 있으면 우주의 복잡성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다는 것이다. 바차시는 뇌와 우주는 전혀 별개의 사물이지만 비슷한 과정이나 법칙에 따라 성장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한다. 전문가도 놀라는 뇌와 우주의 이상한 공통점이지만 그 수수께끼의 해명은 드디어 출발선에 섰을 뿐이다. 향후 연구의 진전에 도대체 어떤 비밀이 밝혀지는지 속보가 기다려진다.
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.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.